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한국에서 진짜 핫한 명품 가방 브랜드 탑10을 준비했어요. 요즘 보면요, 길거리만 나가도 카페만 가도 정말 많이 보이는 브랜드들이 있죠? 근데 왜 그렇게 인기 많은지, 또 어떤 포인트 때문에 사람들이 열광하는지 하나하나 풀어드릴게요. 자, 먼저 루이비통이에요. 루이비통은 그냥 명품하면 딱 떠오르는 브랜드죠. 특히 모노그램 패턴은 진짜 상징 같은 거예요. 첫 명품 가방으로 루이비통 많이 고르는 이유가 가격은 좀 있지만 디자인도 튼튼하고 오래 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2030대 분들한테는 입문용 명품으로 딱입니다. 그 다음은 디올. 디올은 요즘 진짜 K-팝 효과가 큰 브랜드예요. 특히 블랙핑크 지수가 글로벌 ambassador잖아요. 지수 덕분에 레이디 디올 가방은 그냥 우아함의 대명사가 됐어요. 그래서 MZ세대가 나도 좀 고급스럽게, 여성스럽게 보여주고 싶다 하면 바로 디올 찾는 거죠. 세 번째는 샤넬. 샤넬은 말할 것도 없어요. 클래식 플랩백은 세월이 지나도 안 촌스러운 정말 timeless한 가방이에요. 요즘은 또 제니가 샤넬 ambassador라서 젊은 세대한테도 계속 핫해요. 솔직히 샤넬은 가방 하나 들면 그냥 존재감이 확 살아납니다. 네 번째는 구찌. 구찌는 트렌디하면서도 자유분방한 감성 때문에 사랑받죠. 요즘 특히 한국에서 인기가 더 올라간 게 경복궁에서 패션쇼 한 거 아시죠? 그거 덕분에 구찌 한국과도 연결된 브랜드 이런 느낌이 더 강해졌어요. 그래서 MZ세대가 구찌에 열광하는 거예요. 다섯 번째는 셀린느. 셀린느는 미니멀리즘 그 자체죠. 트리오페, luggage 같은 라인이 진짜 인기인데 너무 화려하지 않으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거든요. 특히 직장인 여성들이 많이 찾는 브랜드예요. 심플한데 세련된 그게 셀린느 매력이죠. 여섯 번째는 에르메스. 에르메스는 그냥 명품 중에 명품이라고 할 수 있죠. 버킨이나 켈리백은 희소성이 워낙 높아서 사고 싶어도 못 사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게 또 재테크 상품으로도 불릴 만큼 값이 안 떨어지니까 진짜 클래식 명품을 갖고 싶다는 분들이 선망하는 브랜드예요. 일곱 번째는 프라다. 프라다는 좀 도시적이고 모던한 느낌을 주는 브랜드라서 직장인분들이 특히 좋아해요. 블랙 나일론 가방은 진짜 데일리로 막 들기 좋은데 또 은근히 세련돼 보여요. 그래서 실용성 스타일을 동시에 잡고 싶은 분들이 많이 찾습니다. 여덟 번째는 생로랑. 생로랑은 정말 시크함의 끝판왕이에요. 카산드라백, 솔페리노백 이런 게 깔끔하면서도 세련돼서 특히 2030대 여성들한테 인기가 폭발적이죠.
또 블랙핑크 로제가 생로랑 뮤즈잖아요. 로제 덕분에 더더욱 한국에서 사랑받고 있습니다. 아홉 번째는 보테가 베네타. 이 브랜드는 딱 보면 화려한 로고 대신에 가죽을 꼬아 만든 intrecciato 패턴이 유명하죠. 그래서 티 안 나는데 고급스러운 거 갖고 싶다 하는 분들한테 인기예요. 요즘은 패션 감각 있는 분들이 보테가를 많이 찾습니다. 마지막 10번째는 로에베. 로에베는 최근 몇 년 사이 급부상한 브랜드예요. 퍼즐백, squeeze bag 같은 독특한 디자인이 해외에서 먼저 히트했는데 한국에서도 인스타그램, 패션위크 통해서 유명해졌죠. 트렌디하면서도 예술적인 브랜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국에서 가장 인기 많은 명품 가방 브랜드 TOP 10을 정리해봤는데요. 루이비통부터 로에베까지 사실 다 각자의 매력이 확실해서 어떤 브랜드가 1등이라고 꼽기 힘들죠. 여러분은 이 중에 어떤 브랜드가 제일 끌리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시면 재미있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